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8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앞으로 네이처셀 대응 방안 관련해가지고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네이처셀이 식약처 품목허가 반려 이후에 지금 현재 2만원대 지지라인 형성하면서 조정 흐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러분 현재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네이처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수급 현황 잠깐 먼저 체크해드리면은 지난 8월 6일에 식약처 반려로 인해서 하한가 간 시점 이후로 기관은 계속적인 매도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 그나마 외인이 최근 들어서 매수 흐름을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는 상태고, 오늘도 약하긴 하지만 좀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현재 매도세 강한 흐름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2만원 지지하는 이 구간은 아직 기회의 자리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앞으로 9월 달부터 나올 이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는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좀 힘든 구간이지만 물량 확보 잘 해놓으시고 홀딩 해주시면 되시고, 앞으로 일정 알고 대응하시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더 큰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체크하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거는 현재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FDA로 인해서 지금 이 주가가 상승한 흐름이 이때 RMAT, 그리고 이때 BTD, 그리고 이때 EAP. 더 중요한 거는 지금 FDA의 이 호재로 인해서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번에 식약처 품목허가 반려로 인해서 하락 흐름에 이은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FDA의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고, 식약처는 국내 이슈지만 FDA는 글로벌적 이슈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식약처 반려로 인해서 다시금 2만원대 내려온 이 자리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이슈가 9월 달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나올 재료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국내 이슈는 이제 어느 정도 끝났다 보시면 되십니다. 앞으로는 이 FDA로 인해서 글로벌 이슈로 여러분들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 지금 당장 9월 달에 이 메릴랜드주의 스템셀 캠퍼스 계약하는 부분에 의해서 지금 미국 거대 제약사 투자자 발표로 추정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현재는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위한 트리거를 준비하는 단계라 보시면 되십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이슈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다음 달 9월 달에 미국 메릴랜드주 스템셀 캠퍼스 계약 부분이 남아있고, 10월 달에 플로리다주 줄기세포 치료 상용화, 요게 어떻게 보면 주가에 가장 단기간에 좀 좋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한국 임상 3상 5년 추적 및 미국 2B3A 중간 분석 결과 발표가 이것도 10월 달에 있는데, 이 임상 3상 5년 추적 및 이 미국 중간 분석 발표를 통해 가지고 미국 FDA 임상 3상 신청 및 승인 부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FDA 임상 4상 시작 및 완료가 2026년 초, 그러니까 2026년 상반기에 임상 3상 시작 및 이때 이제 한 가지 더 기대가 되는 게 가속 승인되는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치트키로 작용할 거고요. 그래서 FDA 품목허가 가속 승인 받아서 임시 판매가 빠르면은 25년 하반기 혹은 26년 상반기, 요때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가속 승인 신청 후 3개월 후 이제 최종 발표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보면은 미국 GMP 시설의 줄기세포 공급, 이게 2026년 하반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여기 실사용 승인에 따라서 미국 플로리다주 이 상용화에 따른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미국 메릴랜드주 줄기세포 제조시설 가동 후 5년 내 100만 도즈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요게 2026년 10월부터 해서 2031년까지 이 100만 dose면은 이제 한 dose가 주사 1회 사용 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요 생산 시설 통해 가지고 직접 이제 생산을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FDA 품목허가 최종 승인이 2028년으로 이제 점쳐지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 전에 어차피 상용화에 따른 조기 가속 승인에 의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전에 어차피 주가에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전에 주가는 굉장히 크게 급등하는 흐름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네이처셀이 이 RMAT, BTD, EAP, FDA 3대 승인을 완료한 상태고, 지금 한국 최초 더불어서 세계 최초의 미국 신약 허가는 당연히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재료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지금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국내가 아닌 해외 글로벌로 좀 더 빠른 상용화를 해가지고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역수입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 미국이나 일본에서 먼저 인정을 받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국내에서 지금 식약처에서 이렇게 반려하고 지금 좀 부정적인 시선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상 이미 미국이나 일본에서도 효과를 입증하고 있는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너무 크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조인트 스템으로 인한 환자 데이터가 쌓이면서 앞으로 꾸준히 인정받는 혁신적인 신약이 될 거는 분명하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락분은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현재 장흐름 보면은 코스피가 마이너스 1.17% 하락하면서 3200포인트 무너진 상태고, 코스닥 역시 지금 현재 마이너스 1.85% 하락하면서 지금 800포인트는 간신히 지지하는 모습인데, 지금 조만간 이 800포인트도 무너질 거로 좀 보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조정을 받는 흐름은 현재 시장 흐름에 따라서 지금 코스닥 종목 중에 거의 1284종목이 하락하고 상승 종목이 364종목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로 현재 시장 흐름이 월요일장이면서 전체적으로 조정 흐름이다 보니까 현재 조정받는 부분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앞으로 어쨌든 네이처셀은 강한 상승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앞으로 이 수급적인 부분만 조금만 개선이 되면은 단시간에 다시 한번 3만원대로 조만간 올라갈 걸로 보여지는 구간이니까 지금 절대 그렇다고 가볍게 신규 매수 하지 마시고 좀 더 시세 흐름 지켜보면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라 보시고 여러분들 쉽게 물타기 한다거나 이러지 마시고 좀 더 흐름 지켜보면서 반등 흐름 보시고 나서 대응하셔도 되니까 현재 너무 빠른 접근은 잠깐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지 앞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핵심 내용, 지금 영상에 다 담지 못한 핵심적인 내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잠깐 말씀드리면은 여기에는 앞으로의 나올 정확한 일정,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은 안전하게 끝까지 끌고 가면서 대응할 수 있는 타점적인 부분까지, 이런 대응 전략까지 체크해가지고 계속적인 업데이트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내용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나중에 계좌 사이즈로 보면 굉장히 큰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자에 한해서 무료로 도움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요거 신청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를 터치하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파란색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링크가 보일 겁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무료 혜택 신청하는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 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섹터별 주도주 종목 요거는 선택사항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받으실 연락처 010 여러분 숫자만 정확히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시면은 분석 및 대응 전략 자료 이 번호로 보내드리는 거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네이처셀의 두 글자 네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처셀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외 문의사항에는 혹시 여러분 현재 물려있거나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두 종목까지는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딱 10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핵심적인 내용 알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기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말 그대로 정규장 종가 부근 3시에서 3시 20분경에 종목 추천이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매도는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경 매도 사인이 나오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대응 가능하신 분들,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시간적 여유 되시는 분들만 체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보유기간은 대략 한 2주에서 4주, 그러니까 늦어도 한 달 안으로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최근에 나갔던 종목 대부분 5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 사인 드리면서 굉장히 반응 좋았던 게 요 섹터별 주도주주 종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재 안정적으로 네이처셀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도 있는 반면 시장 주도주는 계속 순환매되면서 강한 섹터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 주도주 요거 직장인 자영업자 분들 체크하셔서 단기간에 계좌 사이즈 키우는데 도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해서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네이처셀은 지금 현재 FDA 이 가속 승인을 어떻게 보면은 가장 1차 목표로 잡고 대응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때 5,000원 하던 주가가 61,680원 역사적 신고가 이 갔을 때랑은 지금은 성격이나 재료적인 부분이 확실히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지금은 이때 10배 간 2018년도 이때보다는 훨씬 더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 목표가 지금 2만원 초반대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아무리 못해도 지금 1차 저항 라인이 한 35,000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 후에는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되면서 이때는 매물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굉장히 빠르게 다시 한번 상승할 거니까 여러분 아무리 못해도 목표가 현재 저항 라인인 한 37,000원에서 4만원 라인 이때를 1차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7,000원에서 4만원 1차 목표가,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역사적 신고가 61,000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고, 이거 달성하는데 그리 오래 안 걸릴 겁니다. 왜냐하면은 주식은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FDA 최종 승인이 2028년도에 나온다 하더라도 그 전에 이미 주가에 반영이 돼서 그 부분 긍정적으로 작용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 식약처 반려는 이제 잊으시고 앞으로 글로벌 임상 3상 데이터를 통해서 FDA 최종 승인 앞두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